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자, 이거를 따를 때 이거는 평균입니다. 평균이 십오일 때 p의 값을 구하라. 자, 평균은요, 요 n과 p를 곱해주면 평균이 됩니다. 사십오 피 해준 값이 십오, 사십으로 나누면 p 값이요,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사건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고, 자, P A B가 육분의 오고요. P A 여사건이 사분의 삼. 이때 피비의 값을 구하라. 배반 사건이면요, 교집합이 없는 거죠. A, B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겁니다. 자, 떨어져 있고, 자, 합이 육분의 오고 A의 여사건의 확률이 사분의 삼이면요, 피에이는 일에서 사분의 삼을 뺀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A, B라고 할 때 여기가 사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더했을 때 육분의 오. 자, 이거 더해서 육분의 오가 되겠죠. 자, 요거를 x라고 해보면 사분의 일 더하기 x가 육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는 육분의 오 빼기 사분의 일. 자, 십이로 통분해보면 이건 이 곱해서 십이고요. 이건 삼 곱하면은 삼. 십이분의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묻는 문제가 피비니까 답이 십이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숫자 영, 일, 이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 각 자리 수의 합이, 합이 칠 이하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중복을 허락해서요, 네 자리를 만듭니다. 이렇게 네 자리를 만드는데 각 자리의 수의 합이 칠 이하가 돼야 돼요. 영, 일, 이, 이만 쓸 수 있는데 가장 큰 이를 다 써볼게요. 이를 다 써보면 요거 합이 팔이 되죠. 팔. 자, 합이 팔이 됩니다. 칠 이하가 된다는 건 팔만 제외하면 되겠죠. 가장 큰 게 지금 요건데 요거만 안 되는 거예요. 팔만 제외하면 돼요. 요거 경우가 한 가지이기 때문에 한 가지만 제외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전체 경우를 볼게요. 이렇게 네 자리가 있는데 맨 앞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수는 영, 일, 이 중에서 영을 제외한 일과 이 중에 자, 두 가지 중에 하나 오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중복을 허락하기 때문에 영, 일, 이 다 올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총 경우가 이걸 다 곱한 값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아까 요 경우만 빼주면 되겠죠. 한 가지 경우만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자, 이고요. 이거는 삼, 삼, 삼 곱하면 이십칠이 되겠죠. 곱하면 오십사에서 일을 빼주면 오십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어느 지역에 수확하는 양파의 무게는 평균이 M, 표준편차가 십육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지역에서 수확한 양파 육십사 개를 임의 추출하여 얻은 양파의 무게의 표준평균이 엑스바일 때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자, M이 자, 요거하고 요거 사이다. 이때 엑스바 플러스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을 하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서 구십오, 영 점 구가 구십오죠. 구십오일 때, 자, 이거 일 점 구육 한 일 점 구육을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M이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있을까요? M이 추정할 때 x바 빼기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오른쪽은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시그마 표준 편차가 십육이라고 했고요. 자, n은 육십사 개 이렇게 됐어요. 여기가 루트 육십사는 팔이고 뒷부분이 자, 팔분의 십육이 되겠죠. 결국은 요 값이 이가 됩니다. 약분되면은 이가 되고요. 자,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여기까지 계산해 볼까요? 자, 이에 이 곱하면은 여기가 이, 육, 십이, 이, 구, 십팔, 십구가 되고요. 삼 점 구 이렇게 돼요. 그래서 x바 빼기 삼 점 구이 m x바 더하기 여기 똑같죠. 값이 삼 점 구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값이 사백이십 점 일이. 자, 이 값이요. 사백이십 점 일이에요. 이 값이 아, 이 사백이십이 이백사십, 이백사십 점 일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x바 플러스 a인데요. 여기서 x바는, x바는 삼 점 구이만 넘어가면 되겠죠. 이백사십 점 일이 더하기 삼 점 구이가 되고요. 자, 여기서 a는요. a는 요 값이죠. 요 값이 a가 됩니다. 그래서 x바에 요 값에 삼 점 구이를 더해주면 돼요. 요 값은 x바 요 값에 삼 점 구이 더하면 돼요. 그러면 이백사십 점 일이 더하기 삼 점 구이 더하기 삼 점 구이 이렇게. 그래서 x바와 a를 더한 게 답인데 그 두 개 더해보면 결국은 자, 요거 두 개 있죠? 두 개니까 사백팔십 점 이사가 되고요. 삼 점 구이는 세 개죠? 여기 삼을 곱해보면 육, 삼, 구, 이십칠, 그 다음에 삼, 삼, 구니까 십일, 그래서 십일 점 칠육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십일 점 칠육을 더해보면요. 영 되고 일 올라가고 이거 영 되고 또 일 올라가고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일만 올라가니까 이, 구, 사, 사백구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덟 개의 의자가 있다. 이 여덟 개의 의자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배열할 때 서로 이웃한 두 개의 의자에 적혀있는 두 수가 자, 서로소가 되도록 배열하는 경우의 수. 자, 이웃한 두 개의 의자의 개수가 서로소가 됩니다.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원순열 개념이 있고요. 숫자가 일부터 팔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있는데, 자, 이렇게 이웃해 있는 게 서로소가 돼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 짝수들, 짝수들 먼저 볼게요. 이렇게. 그럼 짝수들은 이웃하면 안 되겠죠. 음, 서로소가 돼야 되니까 이 짝수들은 이웃하지 말아야 되는데 짝수가 벌써 네 개나 되네요. 절반이죠. 그래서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배열할 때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배열하는데 짝수들은 이웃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자, 짝수가 들어가는 위치를 먼저 이렇게 결정을 해볼게요. 자, 여기가 짝수라고 할 때 짝수들은 이웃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자, 이, 사, 육, 팔이 있는데 원순열 개념이죠. 예를 들어 이가 어딘가에 쓰일 텐데 이를 여기라고 제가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요 위치, 요 위치라고 이렇게 이를 이렇게 고정을 시킬게요. 자, 고정을 시키면 일단 사, 육, 팔은 이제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닙니다. 요거 배열하는 가지가 가지수가 삼 팩토리얼 가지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리고 자, 일단 다 배열했다고 볼게요. 이, 사, 육, 팔 이렇게 배열했다고 보고, 자, 나머지 일, 삼, 오, 칠을 배열을 할 건데요. 자, 요것들은 이제 일단 홀수죠. 홀수인데 요 짝수들하고 서로소가 돼야 돼요. 그럼 일은 자, 나머지 짝수들하고 아무데나 다 옆에 있어도 서로소가 되고요. 자, 삼, 삼, 삼이 문제가 되죠. 삼. 요거. 자, 요거 삼은 예를 들어 육. 자, 육. 육 옆에 있으면 서로소가 안 되죠. 육 옆에는 들어가면 안 되고요. 오 볼게요. 오는 이, 사, 육, 팔 아무거나 다 옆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요 삼이 문제가 돼요. 요 삼은 예를 들어 요 육 옆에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육 옆에 들어가면 돼요. 즉, 자, 여기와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을 먼저 배열을 시켜볼게요. 그럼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나머지 여기와 여기가 됩니다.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두 가지고요. 이 둘 중에 하나가 어딘가에 삼이 들어갔다고 치면은 나머지 이제 일, 오, 칠은 아무데나 들어가면 돼요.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니까 삼 팩토리얼 이렇게 됩니다. 곱한 가지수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 육이죠. 육, 육, 삼십육에 이 곱하면 칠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정규분포를 따르는 두 확률 변수 x, y 확률 밀도 함수는 각각 에프엑스, 지엑스이다. 자, 브이엑스와 브이와이는 같고요. 자, 분산이 같다고 했어요. 그럼 표준 편차도 같겠죠. 그러면 이 확률 밀도 함수의 모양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x축 방향으로 서로 평행 이동하는 형태가 될 겁니다. 양수 a에 대하여 에프에이, 에프 삼 에이, 지이에이가 같고, 피와이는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육구일오. 그럴 때 자, 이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확률 밀도 함수가 주어졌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고, 자, 먼저 F라는 그래프를 먼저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됐을 때 일단 이거 보니까 에프에이와 에프 삼 에이는 같다고 했어요. 높이가 이렇게 똑같은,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같을 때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삼 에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이에이도 같대요. 그럼 A, 삼 에이면 가운데가 이에이가 되겠죠. 여기가 이에이인데 자, G 함수는 자, 여기를 줍니다. 요거는 지금 F고요. 자, 지엑스는 요 점을 지났는데 아까 분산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프 모양이 똑같아요. 모양이 똑같고 이 폭, 폭이 똑같고 단지 X축으로 이동한 형태인데 자, 요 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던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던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그려지던가 또는 이렇게 그려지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 조건 보면은 y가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육구일오. 자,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이쪽 확률이요. 영 점 육구일오, 영 점 오보다 더 크죠? 그러면은 요 모양은 안 됩니다. 요 모양은 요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영 점 오보다 작기 때문에 자, 이 모양 안 되고 자, 이 모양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제외시키고 요 모양이 지엑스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점이 이동한 게 모양이 똑같은 게 요만큼 삼 에이부터 이 에이, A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 요렇게 A만큼 보면은 요 최대값에 해당하는 요 평균에 해당하는 값이 A가 됩니다. G는. 그리고 자, 이거 볼게요. 영 점 육구일오라고 그랬어요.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이 부분, 자, 이 부분의 확률이 영 점 육구일오. 여기서 영 점 오를 빼보면 영 점 일구일오가 나머지 이 부분. 자, 이 부분의 넓이, 이건 지우고요. 이렇게 만약에. 자, 이 부분의 넓이가 영 점 일구일오가 됩니다. 여기서 보면 영 점 일구일오가 있죠. 영 점 일구일오에 해당하는 게, 자, 표준화 시켰을 때 영 점 오, 자, 영 점 오 칸이라고 할게요. 아, 요게 영 점 오 칸이구나. 이렇게. 그럼 요 차이가 이에이에서 A 빼면 A죠. A에 해당되는 게 영 점 오입니다. 영 점 오 칸. 자, 그럴 때 문제가 뭘 구했냐면 영부터 삼 에이까지 X, 그러니까 영부터 삼 에이까지 있을 확률. 그러니까 영은 자, 이렇게 요거만큼 A만큼 빼면 여기가 영이 되겠죠. 영부터 삼 에이까지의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부분이 됩니다. 이렇게.
색칠한 부분인데 가운데 평균을 기준으로 잘라보면은 자, 이쪽. 자, 여기는 여기도 영 점 오 칸이죠. 이렇게 영 점 오 칸이니까 이쪽 부분에 해당하는 넓이 확률이 영 점 일구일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쪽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영 점 오, 영 점 오니까 한 칸이에요. 한 칸이니까 요겁니다. 영 점 삼사일삼. 이거 두 개 더한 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 두 개 더해보면은 영 점 오삼일이팔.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에이비씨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가조건을 보면요. 자, 이거는 에이비씨가 팔보다 작거나 같으면서요. 같아도 되기 때문에 같은 수가 나와도 되죠. 그럼 이게 뭐냐면 일반적인 중복조합 문제가 됩니다. 요것만 놓고 따지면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죠. 에이비씨는 일부터 팔까지 수중에 될 수가 있죠. 여덟 가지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세 개 뽑는 거. 이렇게. 요거 되는데 나조건 볼게요. 나조건까지 만족하려면 A 빼기 B 곱하기 B 빼기 C는 영. 자, 곱해서 영이니까 요 값이 영이거나 요 값이 영이 되는데 이 값이 영이라는 거는 A와 B가 같은 거죠. A와 B가 같거나 또는 B와 C가 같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거를 경우를 어떻게 살 거냐면, 자, A와 B가 같은 경우 여기 더하기 B와 C 같은 경우 이거를 두 개를 하다 보면은 어떤 게 있냐면 A와 B가 C가 다 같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중복이 됩니다. 중복돼서 이 경우만 이렇게 빼주면 될 거예요. 이거 두 개는 더해주고 이 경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와 B가 같은 경우, A, B가 같으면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자, 이거와 C를 선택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일부터 팔까지 수 중에서 두 가지만 선택하는데 중복 허락하면서 셀 수 있으니까 팔 에이치 이가 됩니다. 이 값은 팔 에이치 이. 자, B와 C 같은 경우 마찬가지죠. 이것도 이렇게 이게 두 개 같다고 보면 어차피 A와 이거 뭐 이렇게 덩어리 하나 해가지고 두 개 선택하는 거니까 이것도 팔 에이치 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빼기 A, B, C가 다 같아지는 경우 그럼 일일일부터 해서 이이 삼삼삼에서 팔팔팔까지 여덟 가지 이것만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팔 에이치 이는요 더한 다음에 일 빼주면 구 씨 이와 같고요. 이거 똑같죠? 이거 계산해보면 구 곱하기 팔 나누기 이인데 어차피 이거 똑같으니까 이 곱하면 여기 더한 게 음, 구, 팔, 칠십이가 되겠죠. 거기서 팔만 빼주면 됩니다. 육십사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주머니에 숫자 일, 이가 하나씩 적혀있는 흰 공 두 개와 숫자 일, 이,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다. 이 주머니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어 꺼낸 공이 서로 같은 색이면 꺼낸 공 중에 임의로 한 개의 공을 주머니에 다시 넣고요. 꺼낸 공이 다른 색이면 꺼낸 공을 주머니에 넣, 다시 넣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 시행을 한 번 한 후, 한 번 했어요. 주머니에 들어있는 모든 공에 적힌 수의 합이 삼의 배수일 때, 자, 끊어볼게요. 이렇게. 주머니에서 꺼낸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른 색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보니까 이게 조건부 확률이네요. 이 사건이 벌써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을 때 그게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른 색의 확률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큰 구조를 보면, 예, 맨 처음에 같은 색일 수도 있고 서로 다른 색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봤을 때 어땠을까요? 이렇게 조건부 확률입니다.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색이 맨 처음 꺼낸 게, 자, 같은 색, 같은 색이면서 그 다음에 수의 합이 마지막 최종적으로 했을 때 그 수의 합이 삼의 배수, 자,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 꺼낸 공이 다른 색, 다른 색이면서 수의 합이 삼인 경우, 삼의 배수인 경우. 자, 이 중에서 음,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른 색, 요게 분자로 들어갑니다. 이거 중에서 다른 색 하면서 합이 삼의 배수인 경우, 요 경우 이렇게 조건 확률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자, 먼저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경우, 자, 이 경우 보겠습니다. 같은 색이면서 결과적으로 삼의 배수 되는 경우. 자, 같은 색이면요, 꺼낸 공도 임의로 한 개의 공을 주머니에 다시 넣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자, 같은 색 이걸 뽑았어요. 자, 이걸 뽑았으면은 자, 일, 이 중에 하나를 다시 넣어야 돼요. 그랬을 때 합이 삼의 배수 돼야 되는데, 일단 자, 일, 이를 선택을 했으면 나머지의 합을 볼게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하면 육이니까 이건 삼의 배수죠. 삼의 배수이기 때문에 여기다 일을 다시 집어넣던 또는 일을 다시 집어넣던 삼의 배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맨 처음에 자, 이 흰 공을 뽑는 경우는 어, 있을 수가 없어요. 나올 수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검은 공을 뽑는 경우 볼게요. 자, 검은 공을 뽑는 경우는 크게 이제 세 가지 나옵니다. 일, 이 뽑는 경우, 일, 삼 뽑는 경우, 이, 삼 뽑는 경우. 그래서 이건 구체적으로 좀 나눠서 볼게요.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 만약에 일, 이 뽑을, 자, 일단 확률을 구해볼게요. 확률은 다섯 개, 자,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요. 일, 이, 삼, 사, 오. 자, 일, 이 중에서 두 개 뽑는 거니까 이, 씨, 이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 돼요. 그러니까 일, 이 뽑을 확률도 십분의 일, 일, 삼 뽑을 확률도 십분의 일, 이, 삼 뽑을 확률도 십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일단 자, 일, 이 뽑는 경우 볼게요. 자, 일, 이 뽑을 확률이 십분의 일이고요. 자, 그 상태에서 볼게요. 어떤 수를 넣어야지 합이 삼이 배수 되나 볼게요.
일, 이, 삼 나머지 숫자를 더해보면 이게 육이기 때문에 요게 삼의 배수가 벌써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일을 집어넣던 일을 집어넣던 삼의 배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뭐 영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자, 일, 이 뽑는 경우는 이렇게 영이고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일, 삼을 이렇게 뽑는 경우 볼게요. 자, 일단 이거 선택할 확률이 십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는 어떤 수를 다시 집어넣어야 되냐면 자, 나머지 수 합이 일단 요건 삼의 배수 됐죠? 자, 이하고 더해서 삼의 배수 되니까 일을 집어넣어야 돼요. 일, 삼 두 개 중에 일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확률이 이분의 일 되겠죠. 이렇게 돼요. 더하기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이, 삼 이렇게 뽑는 경우. 자, 요거 뽑을 확률이 십분의 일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떤 수를 집어넣어야 되냐면 자, 이를 다시 집어넣어야지 여기 합이 나머지 합이 삼의 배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선택 확률이 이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더해보면은 이거 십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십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두 개 있으니까 결국은 여기 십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확률이 십분의 일이 돼요. 더하기 그 다음에 이 경우 볼게요. 자, 서로 다른 색이면서 합이 삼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다 다른 색이면 꺼낸 공을 주머니에 다시 넣지 않죠. 자, 보면 자, 여기서 하나 뽑고 여기서 하나 뽑는데 다시 넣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나머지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돼야 돼요. 자, 지금 현재 합이 합 자체가 다 삼의 배수이기 때문에 만약에 흰 공을 일을 뽑았다. 그럼 검은 거 이를 뽑아야 돼요. 이렇게 뽑아야지 나머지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돼요. 그래서 일, 이 뽑는 경우 자, 이 확률이 십분의 자, 오씨 이분의 이씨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는데 요거 두 개 중에 두 개 뽑아야 되니까 십분의 일이 됩니다. 요거 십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 흰 공 요거 이를 뽑았어요. 그러면 검은 공 이를 뽑아줘요. 이렇게 뽑는 경우 또 십분의 일 이렇게 돼요. 결과적으로 요, 요 확률은 십분의 이가 됩니다. 십분의 이가 분자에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십분의 삼분의 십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고요. 분자 분모 더하라고 했으니까 최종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